네, 반갑습니다. 독점코인-브라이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요, 2월 21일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3시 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의 작은 움직임에도 시장이 크게 요동치면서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데요. 자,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저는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수익률은 어떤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수요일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바운스 토큰인데요. 자, 보시면 제가 설명드린 시나리오대로 현재 잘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저를 믿고 잘 따라오신 분들 어려운 시장에서도 최소 9% 수익은 이미 확보하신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어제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은 이 정보방 종목 STP 또한 14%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정보방은 실시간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이 급등 나올 코인들이 포착되는 그 순간 바로 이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면서 다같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 주말간 급등 나올 코인들의 모든 정보들부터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정보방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입장하셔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가져온 종목 바로 퀀텀입니다. 자, 오늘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말 동안 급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코인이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4시간 봉 차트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 번에 보시기 쉽도록 초록색으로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자, 이 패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패턴의 특징으로는 이 고점은 내리고 이 저점은 올려주면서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퀀텀 역시도 이 상단 추세선 저항을 맞으면서 고점은 낮아지고 이 저점은 꾸준하게 높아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특히 최근 캔들 보시면 이 하단 추세선 지지를 받고 200일 이평선 위쪽으로 올라와서 안착해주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는 걸 보면 이 수렴의 끝부분에 다다른 퀀텀은 이제 곧 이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자, 그런데 퀀텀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큰 흐름을 보기 위해서 일봉 차트로 보시면 퀀텀은 12월 초에 8,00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했는데요. 자, 가격이 크게 빠지면서 이 개미들을 불안에 떨게 했지만 작년 7월부터 이 단단한 매물대로 작용하던 4,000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또 하나의 대칭형 삼각 수렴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4시간 봉에서의 이 짧은 추세 삼각 수렴, 그리고 일봉 추세에서의 큰 추세 삼각 수렴까지 무려 2개나 되는 패턴이 형성되었는데요. 자, 심지어 보시면 이 두 개의 수렴 모두 끝자락에 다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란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이 일봉에서의 이 120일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해주려는 아주 안정적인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 위쪽 방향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죠. 자, 집중하세요. 이제 다 왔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같이 보시게 되면 최근 이 눈에 띄는 이 대량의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주가가 상승할 때 발생하는 매수 거래량에 비해 이 하락할 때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인 즉 이 개미들을 털어내려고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 가짜 하락을 전형적으로 만드는 모습입니다. 즉 이 퀀텀의 가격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이 개미 털기를 끝내고 이 수렴의 끝부분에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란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앞서 설명드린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6,000원 부근까지의 폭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자, 세력들이 지금까지 이 쌓여 들어온 모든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8,000원 부근까지의 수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 폭등을 앞둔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타점은 제가 직접 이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엄청난 폭등 잠재력이 있는 이 퀀텀의 주말 대응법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부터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이나 다양한 정보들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퀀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